광주의 숙원사업인 군공항 이전 특별법이 국회 첫 관문인 국방위 법안 소위를 통과했습니다. 군공항 이전 시 발생하는 비용을 국가 재정으로 지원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됐습니다. 특별법 제정이 가시화되면서 오랫동안 제자리에 머물렀던 광주 군공항 이전 사업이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지원도 늘고 사업 안정성도 확보돼 유치 경쟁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희망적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에 단비가 내렸습니다. 완도가 백이십 밀리미터가 넘는 강수량을 기록한 걸 비롯해 대부분의 지역에서 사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렸습니다. 최악의 가뭄과 산불로 신음하고 있던 광주 전남엔 반가운 비 소식이었습니다. 무등산 케이블카 설치 여부가 공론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광주광역시의회 국민의힘 의원이 주최한 첫 토론회에선 찬성과 반대가 팽팽한 가운데 환경훼손과 관광 활성화가 화두였습니다. 광주의 숙원사업인 군공항 이전 특별법이 첫 관문인 국방위 법안 심사소위를 통과했습니다. 통과된 법은 기존 법과는 달리 군공항 이전 시 발생하는 비용을 국가 재정으로 지원할 수 있는 근거가 마련됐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광주 군공항 이전도 탄력이 붙을 전망입니다. 보도에 이상환 기자입니다.
광주 군공항 이전 특별법의 핵심은 기부대 양여 부족분에 대한 정부 지원입니다. 국회 국방위원회 법안심사 소위는 그간 정부가 지원해야 한다는 강행 규정과 할 수 있다는 임의 규정 문구를 놓고 마라톤 심사를 벌인 끝에 할 수 있다로 특별법을 통과시켰습니다. 기부대 양여 부족분에 대한 지원 근거가 마련됐을 뿐만 아니라 시행자에 대한 비용 융자 등 각종 특례의 근거들이 특별법에 담겼습니다. 구체적 지원 범위와 규모, 방식 등은 대통령령으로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국비를 지원할 수 있다라고 하는 조항이 대구와 함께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는 광주 군공항 이전을 훨씬 더 공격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결정적인 계기가 마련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회 첫 관문을 넘어선 광주 군공항 특별법은 국방위 전체회의 법제사법위원회를 거쳐 본회의에 상정될 예정입니다. 쌍둥이 법안인 대구 경북 신공항 특별법이 이미 지난달 이십삼 일 국토교통위원회 전체회의를 통과해 법사위 심사와 본회의 의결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법사위에서 광주와 대구의 특별법이 동시에 통과되면 오는 십삼 일 본회의에서 가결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대구하고 광주의 그 조건을 같이 해서 오늘 통과됐습니다. 통과돼서 아마 이번 달 중으로 법사위원회를 거쳐서 본회의까지 안 되겠느냐 그래 예측이 됩니다.
군공항 이전이 적정하다는 국방부 통보에도 재정적 한계 때문에 한 발짝도 나아가지 못했던 광주 군공항 이전 사업이 특별법 입법을 계기로 새로운 전기를 맞게 됐습니다. kbc 이상환입니다.
이처럼 특별법 제정이 가시화되면서 수년간 제자리에 머물렀던 광주 군공항 이전이 새로운 전기를 맞게 됐습니다. 이전 대상 지자체의 지원도 늘고 사업 안정성도 확보될 걸로 보여 오히려 유치 경쟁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희망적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박성호 기자입니다.
광주 군공항 이전 특별법이 법안 심사 소위를 통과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강기정 광주광역시장은 즉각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군공항 이전으로 인한 광주시의 재정적 부담을 덜어내는 것은 물론 이전 대상 지자체에 많은 지원이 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이전 지방자치단체에 더 많은 지원을 할 수 있게 되어 유치 의향을 더욱 촉진시키는 등 향후 군공항 이전 사업 추진 일정에 희망을 더 키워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존 기부대 양여 방식일 경우 이전 대상 지자체에 약속된 예산은 약 사천오백억 원 수준. 군공항 이전 대가로는 적다는 분위기에 그동안 이전에 적극 나서는 지자체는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특별법을 근거로 예산이 늘어날 수 있게 돼 유치를 희망하는 지자체가 추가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광주시는 다음 달 함평이 여론조사를 마친 뒤 유치 의향서를 접수하더라도 무안이나 영광, 고흥, 해남 등 이전 가능 지역이 유치 의향을 추가로 밝힐 수 있는 기간을 열흘가량 가질 예정입니다.
신청 지자체뿐만 아니라 가능성 있는 모든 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이제 지금 현재 거론되고 있는 함평, 무안, 영광, 어, 해남, 그다음에 고흥까지 이제 포함해 갖고 거기에다 국방부에서 공문을 보냅니다.
이전 대상지로 거론되는 것만으로도 논란이 일었던 광주 군공항에 대한 인식이 지원 예산이 늘어나는 근거가 마련된 특별법 제정을 계기로 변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c 박성호입니다.
식목일인 오늘 광주와 전남 지역에는 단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긴 가뭄과 대형 산불이 이어지면서 그 어느 때보다 반갑게 느껴진 봄비였는데요. 영농철을 앞둔 농민도 또 산불로 대피했던 주민들도 모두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정희진 기자입니다.
이틀째 이어진 산불에 뜬 눈으로 밤을 지샌 주민들. 때맞춰 내린 세찬 봄비에 예쁜 꽃이 핀 배밭 걱정도 산불 우려도 한시름 덜었습니다.
바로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까 봐 이제 걱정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녁 내내 이제 잠 못 주무시고 그러시긴 했는데 비가 온 게 반갑죠, 아무래도.
들판을 가득 채운 양파줄기에 굵은 빗줄기가 떨어집니다. 모처럼 생기가 도는 작물들을 보며 긴 가뭄 탓에 쌓여갔던 농업용수 걱정도 잠시 내려놓습니다.
천금 같은 비가 내려서 아주 양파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아주 매우 기분 좋습니다.
하루 종일 광주와 전남에는 반가운 봄비가 내렸습니다. 진도와 장흥, 완도, 여수 등 전남 일부 지역에는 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렸고 광주도 삼십 밀리미터 내외의 강수량을 기록했습니다. 공업용수 기근으로 운영에 어려움을 겪은 여수와 광양산단 기업들도 한숨을 돌렸습니다.
유례없는 가뭄으로 인해서 공장 운영에 문제가 생길까 노심초사했는데 이번 비로 조금은 해결이 되는 모습이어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오는 주말부터는 다시 가뭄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비가 그치고 난 후에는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당분간 맑은 날씨가 이어지기 때문에 동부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가 차차 건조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식목일을 하루 앞두고 시작된 봄비가 긴 가뭄과 산불로 애탔던 지역민들의 메마른 가슴에 금비가 되고 있습니다. kbc 정의진입니다.
이처럼 최악의 가뭄으로 신음하고 있던 남부 지역은 이번 단비로 사실상 올봄 제한급수 위기를 넘기게 됐습니다. 이번 비가 가뭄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구영슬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에 반가운 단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가장 많은 강수량을 보이고 있는 곳은 진도군으로 백삼십 밀리미터 가까이 내렸습니다. 일반적으로 백 밀리미터의 비가 집중적으로 내리면 저수지의 저수율은 십 퍼센트가량 오릅니다. 십 밀리미터당 일 퍼센트 상승하는 셈인데요. 이번에 최대 백 밀리미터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된 만큼 이 저수율은 팔에서 십 퍼센트가량 오를 것으로 예측됩니다. 광주시의 주요 식수원인 동복댐을 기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비가 내리기 전까지의 저수율은 십팔 퍼센트대로 당초엔 유월 중순쯤 고갈될 것으로 예측했는데요. 다행히 이번 비로 고갈 시기는 칠월 말까지 늦춰질 것으로 보입니다. 유월과 칠월이 장마철인데다 이 시기 평균 강수량이 삼백육십 밀리미터라는 점을 고려하면 사실상 봄철 제한급수 위기는 넘겼다는 분석입니다. 그렇다면 동복호의 적정 수위인 팔십 퍼센트 이상에 도달하려면 얼마나 더 많은 비가 내려야 할까요? 광주시는 적어도 육백사십 밀리미터는 내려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번에 내린 비로 제한급수 위기는 넘겼지만 완전한 해갈을 위해서는 더 많은 양의 비가 필요합니다. kbc 구영슬입니다.
프로야구 개막과 함께 기아 타이거즈 핵심 선수들의 부상 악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아 구단은 오늘 주전 외야수 나성범을 검진한 결과 종아리 근육 손상이 확인돼 사 주 휴식 소견을 받았으며 이 주 뒤 재검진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난 이일 에스에스지 랜더스와의 경기에서 부상을 입은 내야수 김도영은 왼쪽 발 부위에 골절이 확인돼 핀 고정 수술을 받고 사실상 전반기 출전이 불가한 상황입니다.
무등산 케이블카 설치 여부가 공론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광주광역시의회 국민의힘 의원이 주최한 첫 토론회는 예상대로 찬성과 반대가 팽팽했습니다. 무엇보다 환경훼손과 관광 활성화가 화두였습니다. 이형길 기자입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 주기환 광주시장 후보가 공약으로 내세운 무등산 케이블카. 선거가 끝난 뒤 잠잠했던 케이블카 논의가 설악산에서 사십 년 만에 조건부 설치 허가가 나온 뒤 다시 타오르고 있습니다. 광주시의회는 찬성과 반대 측 단체와 함께 처음으로 무등산 케이블카 설치 등을 포함한 무등산 관광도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설치 반대 측은 지금은 정상 상시 개방 등에 대비해 기존 훼손된 부분을 정비해야 할 때이지 환경 훼손을 하는 케이블카 설치를 논의할 때는 아니라는 입장입니다. 특히 케이블카가 관광 활성화의 효과를 내기도 어렵다는 주장입니다.
무등산의 제 모습들을 찾아가기 위한 그 걸음들이 아직 해야 될 숙제들이 많이 있다.
하지만 찬성 측은 광주에서 복합 쇼핑몰과 함께 케이블카 설치를 통해 관광 자원을 하나라도 더 만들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최근에는 케이블카 설치로 인한 자연환경 훼손은 거의 없다고도 주장합니다.
어, 광주 경제도 살리고 무등산도 살릴 수 있는 이런 방안으로 어, 뭔가가 필요한데 그 대안이 케이블카다. 저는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토론회를 주최한 국민의힘 광주시의원도 논의를 계속 이어가 보자는 입장입니다.
공론화를 해서 우리 이제 관광 도시로서 복합 쇼핑몰하고 함께 같이 가는.
지난달 광주의 일부 시민사회단체가 무등산 케이블카 설치를 촉구한 데 이어 이번에는 국민의힘 소속 광주시의원이 첫 토론회를 벌이면서 무등산 케이블카 설치가 지역의 이슈로 점차 떠오르고 있습니다. kbc 이영길입니다.
정부가 올 상반기 선정할 예정인 반도체 특화단지 평가 기준에 국가균형발전 항목이 빠져 광주 전남이 불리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무소속 민형배 의원은 오늘 국회 첨단전략산업특별위원회 업무보고에서 선정평가 기준에 국가균형발전 항목이 빠져 기반 인프라가 좋은 수도권 지역이 압도적으로 유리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에 대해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국가전략산업특별법에 따라 같은 조건이라면 수도권 외 지역을 우선적으로 고려하겠다고 답했습니다.
광주 시내버스가 조선대병원 바로 앞에 정차하게 됐습니다. 조선대병원은 광주광역시와 버스 운송사업조합 등과의 논의 끝에 지난달 삼십 일부터 매월 육십일 번과 석곡 팔십칠 번 등 광주 시내버스 두 개 노선이 조선대병원을 경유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시내버스를 타고 조선대병원에 가려면 조선대 캠퍼스 안에 위치한 버스 정류장에 내린 뒤 오백 미터 가까이 오르막길을 올라야 했습니다.
오는 육 일 열리는 제십사 회 광주 비엔날레 개막식에 김건희 여사는 참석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박양호 광주 비엔날레 재단 대표이사는 오늘 광주 비엔날레 전시관에서 열린 국내외 기자 초청 설명회에서 김건희 여사의 참석 여부는 결정된 바 없다고 말해 내일 열릴 개막식에 참석하지 않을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하지만 광주 비엔날레가 열리는 칠월 구일까지 한 번은 방문하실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강기정 광주광역시장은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개막식에 참석한 대통령 부부와의 만찬 자리에서 김 여사를 광주 비엔날레에 공식 초청한 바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등 정치권 인사들이 대거 참석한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개막식에 여수시장이 참석하지 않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개막식에는 윤 대통령을 비롯해 강기정 광주광역시장과 김영록 전남도지사, 그리고 광양과 목포 등 전남 열한 개 기초단체장이 참석했지만 순천과 바로 인접한 여수 정기명 시장이 참석하지 않아 불참 배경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여수시는 개막식 당시 정 시장이 여수 예울마루에서 열린 여수개항 백 주년 기념 뮤지컬 공연을 관람했고 정원 박람회 개막식에는 부시장을 대신 보냈다며 확대 해석을 경계했습니다. 소병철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순천시의회 의원들이 국회에서 순천 선거구 정상화를 촉구했습니다. 소의원과 시의원들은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이십일 대 총선 당시 주민들의 의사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순천 해룡면을 인근 광양시에 합구시키는 뒤틀린 선거구가 만들어졌다며 이번엔 인구 이십팔만 명인 순천을 이렇게 분할해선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 같은 내용을 담은 결의안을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구 획정위원회에도 전달했습니다.
제십사 회 광주 비엔날레 이탈리아 파빌리온 전시가 오는 구일부터 광주 동곡미술관에서 펼쳐집니다. 광주 동곡미술관에선 오는 칠월 구일까지 잠든 물은 무엇을 꿈꾸는가를 주제로 발렌티나 부찌 큐레이터, 주한 이탈리아 문화원 원장 미켈라 린다 마그리 총감독의 지휘로 이탈리아 작가 다섯 명의 작품이 대중에 공개됩니다. 해외 문화예술기관과 협업하는 파빌리온 전시는 광주 비엔날레 최초로 주한 이탈리아 대사관의 후원 아래 주한 이탈리아 문화원과 손을 잡고 이번 이탈리아전을 선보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